자, 에프엑스의 그래프가 오른쪽 그림과 같을 때 보기에서 옳은 것을 구하라 그랬습니다. 자, 일보다 자, 아, 마이너스 일로 갈 때, 마이너스 일일 땐 좌극한, 우극한 함수값이 전부 일이 돼서 연속이 되니까 어차피 극한값은 일이다, 그치? 자, 이일 때 극한값요? 이를 향해서 좌극한, 우극한 올라가고 내려오나 둘 다 이로 간다, 그죠? 틀렸네. 되겠습니까? 자, 디귿은요, 영보다 큰 쪽에서 갈 때, 자, limit x가 영보다 큰 쪽에서 갈 때의 fx 곱하기 f의 x 플러스 이야. 그러면 보세요. 얘는 x가 영으로 갈 때니까 여기 잠깐 지울까요? 영으로 갈 때 영보다 큰 쪽에서 이렇게 가니까 그래프를 따라서 이렇게 올라가면서 요 값은 일에 가까워집니다. 뒤에 있는 식은요, x가 영으로 가면 이 값은 이를 향해서 가고 있죠. 맞아요? x가 영보다 커 지금. 그러니까 x 플러스 이도 영보다 커. 아이고, 이상하게 적었다. x 플러스 이가 영보다 커, 그죠? 영보다 큰, 아니 이보다 커. 왜 이러니? <laughs> 이보다 커. 이보다 큰 쪽에서 이를 향해서 가잖아요. 그럼 이렇게 내려오면서 얘는 이를 향해서 가죠. 그래서 곱한 값은 이가 되겠다. 그래서 기역 디귿 참이네요. 됐습니까?